세점 에이비, 어, 세점 오에이비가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정삼각형이 돼. 물론 제로 콤마 제로 좌표 평면에 그냥 그려도 좋겠지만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정삼각형 그려놓자. 오에이비 이렇게 적어보죠. O란 점좌표는 제로 콤마 제로고 A란 점좌표가 영 콤마 A가 될 것이고 영, A 콤마 영이네. B란 점좌표가 일 콤마 B니까 정삼각형이라 했으니까 세 변 길이가 다 같다는 뜻이잖아. 맞지? 자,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해보자. 루트의 차이를 제곱하고 A제곱에 차이를 제곱하면 영이 되겠네. 이렇게 되겠습니다. 맞죠? 요것도 마찬가지로 루트의 차이를 제곱하면 일이고 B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요놈 또 뭐가 되지? 루트의 A제곱 A 빼기 일의 제곱이 되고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나? 아이고 복잡해. 자, 정삼각형이 세 변 길이 다 같잖아. 그럼 저거 뭐랑 뭐랑 같단 말이야? 요놈 요놈 같아져야 되니까 루트 안에 있는 A제곱이랑, 그렇죠? 뭐랑 같단 말이야? B제곱에 플러스 일이 같다는 뜻이지. 양변 제곱 제곱하니까. 마찬가지로 또 요놈 요놈 같다라고 할까? 음, 또는 요놈 요놈 같다. 그렇지. 요놈 요놈 같다 해볼까? 상관없지. 좋아, 요거랑 같다 하자. 요 주어진 제곱하니까 A제곱이랑 요거랑 똑같죠. 요거 제곱하면 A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에 플러스 B제곱 이렇게 해서 연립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연립해보지? 음. B제곱 요 주어진 식에서 B제곱은 꼴로 고치면 좀 편하겠네. B제곱은 꼴로 고치니까 여기 넘어가서 A제곱 빼기 일이죠. 그 놈을, 요 놈을 어디에다가 요 자리에다가 대입하면 되겠지. 맞지? 음, B제곱 자리에다가 A제곱 빼기 일을 집어넣으면 좌변은 A제곱은 요거 정리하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 되고 B제곱 자리에다가 뭘 집어넣었다고? A제곱 빼기 일을 집어넣고 그러면 A제곱 이렇게 한 개 사라지고 됐습니까? 이것도 사라지네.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이인데 A로 묶어내면 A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는 제로가 될 것이니까 A가 영이 되거나 A는 이가 되겠죠. 문제에서 양수 에이비 했으니까 A는 영이 될 수 없습니다. A가 이라는 거 확인했고 A가 이가 되면 B 값도 자동적으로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. 어디 넣을까? 여기 넣을까? 여기 넣지. A 자리에 이 넣었더니만 B는 이의 제곱 빼기 일, 삼이네. B제곱 삼인데 B는 그럼 뭐가 돼요? B제곱이 삼이니까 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중에 B는 양수잖아. 그 루트 삼이 되겠죠. 어쨌든 물어봤는 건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A 제곱하면 사가 되고 B 제곱하면 삼이 되고 답은 칠이라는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